여기는 서울에서 일단은 가깝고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여기 옆에 계곡이 있는 거예요. 계곡이 있는데 서울에서 사실 이런 계곡 찾기가 힘들잖아요. 야, 이 물가의 작업실 진짜 괜찮다. 강은 좀 외롭고 그렇겠지만 여기는 뭐 산속에 있는 계곡이니까 물도 좋고 그래서 이제 여기를 결정하게 됐고 작업실로서는 환경이 너무 좋다.
프랑스 10년 생활, 유학 생활을 마치고 들어와서 작업실을 해야 될 공간이 필요했었는데 양평이 지인들이 좀 있는 편이었고 선배들도 있고 뭐 이래서 여기 아무래도 다른 지역보다는 쉽게 자리를 잡게 되었죠.
집중을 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작업실이라는 거는. 그렇지 않으면 뭐 아무런 공간이나 사실은 작업을 할 수 있겠지만, 물론 이제 그게 불가능하다는 소리는 아니지만 어쨌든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컨셉을 많이 정해야 되고, 그러려면 아무래도 그런 굉장히 고밀도로 집중할 수 있는, 그리고 작업을 몰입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주변 환경도 좋아야 되겠지만 작업실은 공간이 컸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소품도 하겠지만 대작을 했을 경우에 멀리 떨어져서 관망할 수 있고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야가 확보된 공간. 저렇게 잘 썼지? 그렇게 그건 체질에서 나오는 색이야말로 아름다운 것 같아요. 어떤 화면을 막 만들어서 뭐 추상적으로 해주고 싶어서 처음에는 이제 벽화로 시작을 해서 제가 동양화 전공이기 때문에 동양정신, 내 근본이 뭘까 이런 걸 많이 생각했어요. 그래서 노장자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작품도 뭐 귀장, 그래서 뭐 귀장이라는 것이 이렇게 숨겨지는 곳으로 돌아가는 뭐 이런 뜻, 또 원본 자연, 뭐 이런 또 근원상 이런 좀 형이상학적인 그런 제목을 많이 붙였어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작품이 조금씩 변하면서 Natural Being이라는 영문을 가져다가 썼죠. Natural being이 뭐냐면 그냥 존재라는 소리죠. 근데 내추럴자를 붙이니까 자연적 존재 이렇게 해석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존재는 그 자체가 자연스럽기 때문에 그냥 저는 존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존재라는 존재 natural being을 대주제로 여태까지 쓰고 있고, 그 중간중간에 그림이 양상이 바뀌면 조금씩 소주제를 붙였어요. 나라는 존재가 과연 무엇일까? 또 내가 바라보는 대상이라는 것의 존재는 무엇일까? 자기 존재의 확인을 위해서 계속 그걸 쓰고 있는 거예요.
초기 파리 유학 시절부터 여기 한국에 귀국해서 지금 여기 양평에 자리를 잡은 지가 10년이, 거의 꼭 10년이죠. 그동안 쭉 사실은 인물 위주로만 작업을 계속 해왔었는데, 지금은 조금 이제 다른 소재들이 첨가가 되고 또 빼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소재 면에서 조금 이제 변화가 생기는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을 받는 부분 소재들이 있다면 풍경도 좋고 정물도 좋고 뭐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의 감이 온다면 뭐든지 가능할 것 같아요. 이제는. 예전에는 인물이 아니면 좀 식상하다 생각, 재미가 별로 덜 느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른 외에 모든 게 재밌어졌어요. 그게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했고, 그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큰 변화인 것 같아요.
그 해병.
대중들 앞에서 울렁증이 좀 있어가지고 아주
유독 정도 소리가 그 지역에 막
생략적인 그림을
이제는 꽃의 내면을 찾아보자 해서 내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현재 그 상태로 진행 중입니다.
처음부터 지금까지도 그랬고, 한국에서 이제 파리 가기 전도 그랬었고, 결국에는 나에 관한 질문.
결론을 내렸어요. 뭐냐면
29번.
옆집의 김근중 선생님과는 좀 특별하게 다른 작가분들하고는 조금 다르게 작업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조언도 제가 많이 받고, 또 저보다 훨씬 선배이시기 때문에 좋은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시고, 그런 좋은 상대인 것 같아요. 많이 받아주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들을 많이 풀어놓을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참 좋은 것 같고.
그 옆에 이태경 작가가 있어서 자주 교류를 하는데 그림 얘기를 참 많이 해요. 진정한 예술의 길이 무엇이냐. 좋은 대화, 그 예술에 있어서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고 또 각자의 작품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의견을 묻고, 물론 그 의견을 들었다고 해서 그걸 따라가는 건 아니지만 내가 판단했을 때 아, 그런 방향도 괜찮겠다, 그런 해석도 괜찮겠다 싶으면 받아들일 수 있는 거고, 아니면 이제 제가 정리해서 제 나름대로 또 해나가는 거죠.
아무래도 이태경 작가님과 김근중 작가님은 두 분이 정말 앞마당 하나를 공유하고 계시는 정말 이웃지간의 옆집 예술가들이세요. 그래서 두 분께서 앞마당을 공유하시면서 또 같이 공유하셨던 그런 생각의 틀들을 나눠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연과 함께하면서 또 어떻게 작업 세계가 변해왔는지 정말 현장에서 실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렇게 일반적인 사람들이 예술을 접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이런 기회가 생긴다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일상 속에서 이렇게 미술을 보고 음악을 듣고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자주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는 길목부터 굉장히 운치 있고 좋았는데 직접 여기 선생님 집에 오고 또 작품 구경하는데 너무 좋고 이태경 선생님이랑 김근중 선생님 가까이 이렇게 사시면서 나누면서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 보고 굉장히 좋았고 이태경 선생님 그림 안에 결혼식 사진이 있더라고요. 화장실 가는데 그것도 되게 좀 반가웠고 또 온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모를 따라왔습니다.